이게 뭐야?
그래서 어떤 말들을 좀 적어주셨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 먼저 고르신 멤버들은 자리에 가서 착석해 주세요.
감동.
어떡하지?
가지.
어, 감동적이야.
네. 우리 마지막 선유 씨.
선이야 이런 거.
<laughs>
하나는 등교 전 망설임에서 처음 만난 지 거의 일 년이 넘어가네. 클라씨 컴백 너무너무 축하하고 Tick Tick Boom 질러서 대박나자 사랑해. 이거랑 또 하나는 채원아 이번 활동도 너무너무 예쁘고 최고고 그냥 행복해.
네.
다치지 말고 괄호 열고 가장 중요 괄호 닫고 채원이의 무대를 열심히 응원할게. 진심 곱하기 육십사. <laughs> 감사해요.
어, 왜 육십사일까 너무 궁금하네.
제 생일이 아마 유월 사일이라.
정말요? 맞아요.
음.
맞아.
감사해요. 감동이야 둘 다.
감동.
음.
우리 형서 씨도 한번.